넣어주세요. 완전 맛있어요. 마지막 파만 남겨놓고 익혀주세요. 익혀주시는 거예요. 요러고 닭을 한번 내가 찔러볼게요. 쑥 들어가죠? 오, 쑥 들어가요. 탱글탱글 하면서 들어가는 느낌 있죠? 요렇게. 이야. 조금만 더 불 좀 세게 조절해 가시면서 익혀주세요. 호박이 익어야 되니까. 오케이. 아, 고추 냄새. 고추가 들어가니까 장난 아니에요. 자요. 여러분들 당면을 넣으시면은 저는 당면이 제 몸에 안 맞는지